할렐루야. 한 주간 다 평안하셨는지요? 어, 오늘 함께 은혜의 생명의 말씀은 어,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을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신약 한 군데하고 어, 구약 한 군데 에, 우리가 한번 어, 해본 다음에 같이 한번 어, 그 의미를 어, 깨달은 다음에 에, 오늘 또 어, 우리 함께 같이 또 우리가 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많이 보는 어, 그 어떤 것도 다 진리의 메커니즘이라고 말씀드린 바와 같이 또 오늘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천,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어, 개혁 성경에서 보면은 뭐라 할까요? 하루가 천년이고 하나님 나라는 하루가 천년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겠지요. 하지만 어, 이 말씀 메시지 주고자 한 그 목적은 뭐냐? 중요한 거지, 중요한 것이 그 하나라는 의미거든요. 사랑하는 자라는 얘기는 보니까 어, 바로 어, 아가파토스거든요. 아가파토스는 어, 사랑하는 자의 존재가 된 자거든요. 토스가 붙게 되면. 그런데 보니까 여기는 그 한 가지를 잊지 말라가 가장 먼저 나오거든요. 이 헬라어나 히브리어는 그 먼저 나온 것이 굉장히 그 중요하다는 것, 것입니다. 먼저 결론을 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결론을 이렇게 이제 설명해 주는 그런 어, 문법으로 되어 있으면 그런 어, 문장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하나가 이게 헤이스라 해서 헤이스. 이 헤이스라 했거든요. 이게 이거 하나라 했어요. 한 가지, 그렇죠. 한 가지죠. 잊지 말라는 얘기는 바로 어, 난단어 어, 매 난단어니까 부정이 앞에 있으니까 반드시 잊지 말라, 깨달으라는 얘기예요. 이것을 배우라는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이 한 가지가 뭐냐? 주께는 하루가 또 뭐냐면요. 이 하루가 또 어, 미아, 그렇죠? 미아 헤메라예요. 하루가, 그렇죠? 미라, 미아 헤메라. 그래서 이 헤이스와 미아의 의미를 가지고 한번 이거는 어, 셋이 하나 된 상태, 셋이 하나 된 상태, 셋이 하나 된 상태의 미아라 했거든요. 이것을 하루라 했고 이것을 어, 뭐냐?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그럼 천년이 뭐냐면 그 천이 예, 킬리오인데 천년이 이 히브리어 가게 되면은 그게 알레프거든요. 알, 알레프죠.
<laughs> 오늘 많이 잊어버렸네요. 알레프를 잘 아는데 제가 <laughs> 많이 아는데 알레프라는 말이 있어요. 알레프가 있고 이게 세 가지가 있어요. 소라고도 얘기하잖아요. 소에 대해서 알레프의 소가 있고 또 바카르 소가 있거든요. 바카르. 바카르 소가 있고 그 다음에 소르의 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보면은 이 하나님은, 이 알레프는 도저히 우리가 어, 상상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알 수가 없는 그 하나님이고, 그럼 이 하나님이 우리의 수준으로 이 둘로 와야 돼요. 그걸 년이라 했거든요. 이 헤테로스 년이, 천년 할 때 이게 년이, 이 년이 헤테로스고 또 센이거든요. 그 둘이 계속 어, 하늘과 땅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어, 그 하늘의 땅의 말씀 가지고 하늘을 깨달으면 그 셋이란, 그 바울이 셋째 하늘을 봤다는 그 셋째 하늘이 바로 내 마음의 킵이 되는 것이에요. 천국에서 조금 전에 우리 훌륭하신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마음이 하늘이라 했듯이 마음이 천국이라 했듯이 말입니다. 자, 그런 이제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걸 잠깐 그래프로 그려보면요, 이게 에, 하늘이라 하면은 이거 모르는 하나님이에요. 늘 말씀드린 바와 같이 내가 모르는 그 하나님을, 모르는 하늘을 하늘이라 해버리면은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다? 아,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뭐라 했죠? 어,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 위에 있는 것이나 물속에 있는 것은 아무것도 절하지 말라 했거든요. 절은 이제 경배이기 때문에 프로스쿠네오 예배를 드린 것이요. 그런 예배를 드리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죠? 그 하나님. 그럼 그래서 이 하나님이 둘로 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둘로 왔어요. 이렇게. 둘로 와가지고 우리의 수준으로 와야 돼요. 우리의 수준으로 와서 이쪽을 땅이라 하고 이쪽을 에, 하늘이라 하고, 그렇죠? 이제 나눠줘야죠. 그래야 우리의 수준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죄라고도 하고 또 이쪽 의라고도 하고 등등 항상 상대적인 게 있어야 돼요. 우리 인생 살아갈 때 이 세상에 둘이 아닌 게 없습니다. 전부 둘로 돼 있거든요. 밥을 먹을까 말까, 갈까 말까 그러하듯이 말입니다. 이 둘이 하나가 된 것이 이 하루 셋이에요. 미아. 오늘 여기서 보면. 그렇죠? 이게 미아 셋, 세르시죠? 그, 저, 셋이, 셋이, 세르시고, 어, 이것이 미아다. 그렇죠? 이게 이제, 이게, 이게 우리 거예요. 완성된 거. 여기는 우리가 모르는 하나님 헤이스고. 그, 이 둘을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 둘이 하나가 되면은 그것을 셋이라고 그러고, 이 상태를 셋째 하늘 봤다고 그러고, 바울은요. 그 다음에 예수가 삼에 왔다. 삼의 성격으로 왔다. 또 요셉이 삼의 성격으로 총리가 됐다. 진리를 깨달았다는 얘기죠. 이게 내 마음에 이제 세워지는 것이에요.
그동안 둘이 있을 때는 수평으로 있다가 티데미로 있다가 이제 이것이 에게이로 계속 살아나가지고 내 마음에 이게 이제 킵이 되면은 그걸 미아. 그리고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게 이게 하루죠, 하루. 이 미아가 중요하죠. 이 이야기를 오늘 본바 같이 이 말씀을 주기 위해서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그런 의미로 썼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솔로몬도 일천 번제 드렸다는 얘기는 무슨 일천 번제를 매일매일 막 뭐냐 그 제사를 드렸다는 것이 아니고 일천 번제 드렸다는 얘기는 바로 이것을 계속 배웠다는 얘기예요. 다 모든 게 파라볼레, 그렇죠? 저번에 우리 우리 그 목사님이 설명을 잘 해주셨듯이 파라는 바로 <laughs> 옆에 그냥 어? 던져졌다, 볼레니까 발로니까 던져졌다는 얘기죠. 그 옆에 던져서 있는 것을 세우는 것이에요. 에게이로로 세워서 우리 마음에 이스템으로 세워지는 그 그림이란 것이죠. 그러면 이제 이 알레프 소가 있고 바카르는 일하러 왔어요. 일, 일소예요. 예수라고 볼 수 있겠죠. 성전으로, 그렇죠? 다시 부시고 세워진다는 것이에요. 이게. 그렇죠? 그걸 시작했다. 이게 바카르가. 그렇죠? 쇼르가 이제 해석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이제 이 셋을 이제 하나가 됐다는 그렇게 의미로 보시면 될 듯하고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는 얘기는 바로 이 설명을 지금 비유로 어, 파라볼레 해줬다는 걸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어, 어, 그 구약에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구약의 신명기 번호라면 어, 일 장 어, 신명기 일 장 십칠 절이었던가요? 잠깐만요. 신명기 일 장 십칠 절. 그렇죠? 자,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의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일반으로 어, 듣고 어, 사람의 낯을 두려워 말 것이라. 스스로 어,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어, 들으리라 하였고, 본바같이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다 볼 수는 없고요. 이제 재판이라는 것은 이 세파트는, 그죠? 이 세파트, 이 세파트는 이게 판단하다는 겁니다. 판단한다, 결정한다. 이것이 어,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 보면 크리노, 그렇죠? 뭐라 했죠? 어, 판단하지 말라, 그렇죠? 반드시 판단은 어떤 자가 해야 되냐? 즉 판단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즉 조금 전에 얘기하면 셋이 되는 그 상태. 그런데 여기다 또 미세파트가 붙게 되면 이 예? 관사에 붙게 되면 이것을 이거는 이제 또 이 판단을 해야 돼요. 진리로 판단하는 것이거든요. 판단하라 했고 뭘 판단하냐? 귀천이에요. 귀천. 귀천의 의미는 뭐야 여기서? 어, 이, 이 개혁성경이라고 번역을 하면은 뭐라 그래요? 바로 어, 남한테 예, 그 귀천을 두지 말고 돈 있든 없든 거지든 부자든 간에 그렇게 되란 말이에요. 세상에서 그렇게 성경대로 그렇게 할 수, 귀천을 안 둘 수가 없는 것이죠. 아니, 저 뭐냐 이게 어? 지혜롭게 살아야지. 성경에서 그렇게 한다라고 그래서 무조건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또 아양 떨 때는 떨어야 되고 그렇게 살아야 돼 세상은요. 그래야 잘 사니까. 성경에서는 그런 의미가 아니란 말이에요. 귀천은 뭐냐면 귀가 뭐냐면요. 이게 학가돌이거든요. 학가돌. 학가돌이 뭐냐면 이게 학가돌이거든요. 학가돌은 이게 에, 창세기 네 번째 날에 에, 큰 광명, 학가돌이에요. 이게 큰 광명이고 또 그 다음에 천이 뭐냐면 이게 귀란 얘기고 천이 학카탄이 학카탄, 학, 학카, 학카탄, 그렇죠. 학카탄, 학카탄이 천이거든요. 이게 작은 광명이에요. 이 똑같이 조금 전에 위와 아래와 계속적으로 어, 천이 즉 어, 헤테로스 둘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깨닫게 되면은 큰 광명과 작은 광명이 해라고 볼 수 있겠죠. 귀로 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카탄은 달이라고 보겠네요. 왜? 해의 반사체가 달이기 때문에. 그러면 네가 거기에 코카빔이 코카빔이 그렇죠? 코카빔. 코카빔이 뭐예요? 이게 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별은 자체에 대해서 빛을 발하잖아요. 이제는 이 어둠이지만 이제 우리가 이, 이 별처럼 그렇죠? 이 둘을 깨달으면 그런 개념이에요. 이것이 에, 귀천의 에, 귀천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판단을 반드시 이 의미로 너희가 깨달으라는 얘기예요. 일 장 칠 절 얘기가. 그건 조금 전에 어, 베드로후서의 삼 장 팔 절과 똑같은 얘기란 말이에요. 같은 네거티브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 이제 이 원리를 가지고 지금 어, 오늘은 그 차표 한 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표 한 장. 그렇죠? 이것도 한 장으로 또 우리가 아, 이거를 진리로 또 오버로시켜 봐야죠. 차표는 차는 열차잖아요. 열차니까 이거는 어, 방주라고 볼 수 있어요. 방주. 그렇죠? 방주 타는 거랑 똑같으니까. 그럼 어떻게 해서 노아가 당대에 완전한 자였으며 의로운 자였느냐? 그게 방주를 탄 자. 방주는 이 테바거든요. 테바. 테바가 방주인데 방주를 만들 수 있는 자가 누구냐? 반드시 완전한 자가 돼야 되고 또 의로운 자가 돼야 돼요. 의로운 자가 됐다, 완전한 자가 됐다는 얘기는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삶을 깨달았다, 삶의 존재가 됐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넷이 되는 그 그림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되는, 네모 반듯하기 때문에. 그런데 테바가 되기 전에가 전 단계가 있어요. 그게 이제 슈브예요. 슈브. 슈브는 이제 이거 회개잖아요. 반드시 주님이 이 땅으로 오셨단 말이에요. 성전을 줬단 말이에요. 성전을 주면 우리가 거기서 깨닫잖아요. 성전. 슈브는 해석한 말씀을, 해석해 어려운 말씀을 성전으로 베이트에서 깨달았어요. 깨닫게 되면 다시 그 주님이 뭘로 가냐? 하늘로 가는 거예요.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러니까 다시 되돌아오는 거예요. 되돌아. 되돌아온 것을 테바라 그래요. 되돌아오게 되면 완성된 성전으로 말하는 것이에요. 그게 완성된 성전으로 말할 수 있는 그런 자가 방주를 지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방주를. 그게 이제 테바의 의미예요. 그렇죠? 이게 테바의 의미인데 이게, 이게 그래서 어, 이 열, 열차를 제가 이렇게 표현해서 열차를. 그러니까 표는 뭐냐면 표는 에트죠. 에트. 에트는 뭐라 했습니까? 이 히브리서 스물두 장에 알렙과 타브, 처음과 나중이요, 알파와 오메가요. 이 한자 한자 속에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님의 갈망과 제가 이렇게 설명하듯이 다 하나님의 그 성분이 들어있단 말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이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이에요. 그렇죠? 차표 한 장은 뭐예요? 한 장이 바로 헤이스. 조금 전에 하나. 가장 중요하죠. 그렇죠? 네, 하나가 중요하죠. 네, 자, 그 송대관의 차표 한 장 한번 보겠습니다. 차표 한 장 손에 들고 떠나야 하네. 예정된 시간표대로 떠나야 하네. 너는 상행선 나는 하행선 테바에 몸을 실었다. 그냥 볼게요. 자, 그러면 자, 떠나 차표 이 하나를 반드시 깨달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 하나를 깨닫기 위해서 우리가 방주를 탔고 열차를 탔단 말입니다. 차표 한 장 손에 들고 떠나. 손은 항상 아드는 야드는 손작업이에요. 아래 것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아래 것을 우리가 그 열차를 타야 되거든요. 타는데 떠난다는 얘기가 뭐예요? 포리오마이. 그거는 여행한다. 그 다음에 포리오마이는 그게 헬라어지만 헬라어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약간 그 해석이 가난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어는 야라크라 했죠. 이 야라크의 의미는 야라크와 하라크가 있거든요. 이게 둘 다 여행이에요. 이게 하라크와 야라크. 야라크는 우리가 보이는 것으로, 이 오트는 징조잖아요. 징조, 기적. 이 한자 한자 보이는 거잖아요. 보이는 것을 가지고 그 야라크의 여행이라 그러고, 이 보이는 것을 가지고 즉 아브라함의 사건, 요셉의 사건, 그 누구의 사사건건을 가지고 그 사건 속에서 내 영으로 내 마음에 킵을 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하라크예요. 그래서 에녹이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 지금 우리가 그 동행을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 여행을 해야 된단 말입니다. 이게, 이게 하라크가 그 내 마음에서 여행을 하는 것이요. 비록 보이는 모든 유한의 존재를 가지고 바로 그 의미를 깨달아서 내 마음에 킵을 해서 그걸 어, 뭘 하는 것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또 뭐 반드시 우리는 <laughs> 나는 하행선이 돼야 돼요. 참 나는 하행선이 뭐냐? 하행선이 나는 나가 항상 성경에 나 아노키거든요. 아노키, 그죠? 아노키, 아노키고 반드시 나는 항상 부서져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수님이 나는 에고라 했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부서지듯이. 그러면 아노키의 의미는 나야, 나라는 의미는 뭐냐? 하나님이 아래로 내려왔다는 얘기예요. 눈이니까 아래로 내려와서 아래로 내려온 목적이 뭐냐? 이게 스테레포, 이 카프가 그대로 전환하는 거예요. 땅을 가지고 하늘로 전환시키는 완전히. 그리고 줬단 말이에요. 이게 나가요. 그럼 나가 너가 돼야 되거든요. 너는 상행선 가야지. 너가 바로 아타거든요. 아타. 이 아타는 제가 뭐라 했어요? 바로 이 오투가 이게 얘기했죠. 하나님의 속성과 갈망이 한자 한자 속에 그걸로 말해. 반드시 우리는 너가 돼야지 나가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반드시 너는 상행선, 나는 하행선 가야죠. 그죠? 자, 그게 이제 그 노래 가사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아무리 유행가를 듣더라도 이 진리를 어그럽시켜서 데칼코마니 내 마음의 그 내용으로 듣게 되면 너무너무 은혜스러워요. 얼마나 그 애절하게 부르고 그런가 말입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제가 잊어먹어가지고요. <laughs> 오늘 이 노래 연습하니라고 잊어먹어가지고 <laughs> 적어놨거든요. 여기까지 왔거든요. 상행선까지 왔어요. 사랑했지만 갈 길을 몰랐다. 이별의 시간표대로 떠나야 했다. 달리는 차창에 비가 내리네. 그리움에 가슴이 적시네. 너는 상행선 상행선. 그러니까 뭐냐면 사랑했지만 이 사랑이 이게 아가파오 사랑이 이 하나 미아가 되는 게, 즉 코카빔 별이 되는 거, 그 하나가 되는 게 사랑의 정점이거든요. 사랑했지만 이 갈 길을 모르면 안 되는 거예요. 반드시 상행선 타야지. 너가 돼야지. 나로 가면 계속 하나님이 얼어지는 거예요. 예컨대 저, 저 뭐냐 강원도가 지금 그 구원의 여정길이라면은 이 서울에서 계속 부산 가는 하행선 타버리면 안 되죠. 이 저 상행선을 타야지. 그렇죠? 이걸 타고 반드시 가야 그 있지 사랑 갈 길을 알아 모르면 안 되죠. 반드시 그 길을 알아야죠. 이별의 시간표대로 떠나야 항상 그 시간표 때가 있을 때, 그 유월절 때가 있고 애굽 때가 있고 예수 때가 있고 광야 때가 있고 그 카이로스 때가 있고 크로스 때가 있고 그 때를 우리가 잘 봐야 된단 말입니다. 그 때에 따라서 내가 그 때에 맞게 내가 신앙생활을 해야지, 그렇지 않게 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때를 보니까 바로 어, 그 미아 세 번째가 성령 때라면 성령 때, 성령 때죠. 이 성령 때를 우리가 어, 잘 어, 알지 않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너는 상행선, 추억이 나를 울리네, 찻장에 비가 내리네. 그러니까 그 상행선을 잘 타야 그 찻장에 비가 내린다는 얘기는 비는 늘 하늘의 말씀이니까 물로 딱 주는 것이니까 항상 그 말씀을 흠뻑 받고 우리가 그 동행을 퍼리오데오 어, 야라크에서 파라크로 그 어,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돼서 정말로 이 세상에서 그 어떤 것도 흉내낼 수 없는 하나님 주신 그 평강과 희락을 누리시는 우리 역설의 애청자 여러분, 또 우리 참사랑 어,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곡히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세 시까지 하고 세 시, 네 시까지 또 우리 강사님 하시는데, 아유, 나는 이제 올라가서 한번 해야겠다.
네.